양키들 대선 테마도 끝났네. 그렇다고 여의도 증시가 정상은 아니요. 수급은 여전히 불안하고 환율은 1397원이라 곧 1400원 넘어갈 거고 외놈들 도망간다고 관놈들 주랭랑치니 믿을 놈 없고 맨날 테마성 장세에만 매달릴 수도 없잖오.
날도 추워졌는데 겨울나기 힘들겠소? 종목들이 앙상한 겨울나무 같아서 더 춥게만 느껴지냉. 윤희짜장은 거니거니 하다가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호객행위 하려나. 시민단체 압색하는 거 보니까 제명이 깜빵 보내고 초강수로 버티는 거 아뇨?
내일 목요장은 어쩌려나. 시간외 수급 보니까 디알텍이랑 퍼스텍 참 좋은 여행에 물량 몰려있는데 할배는 별 관심이 안 가. 내가 왜 이러는지는 몰라. 재미가 없나 봐. 디알텍은 매출 실적이 좋은가벼. 외놈 들어왔으니 거래량 오늘의 10배 안 트면 쭉쭉이요.
할배. 원래 혼술은 안 하는디. 오늘은 저녁 먹으면서 반주 한잔 했어. 독도 쇠주라 독가 좀 있냉. 할배업 종목 중에선 KTCS, 대명소노시즌, 티웨이항공, 랩지노믹스, 엑스게이트, 피델릭스, KBI 메탈이 눈에 띄네. KTCS는 오늘 쭉쭉이 통침 함 쌌는데 내일 목요일 또 함 쏘고 마는 거 아뇨?
트놈 당선되고 한국 증시 떨어지니까 떠버리들 말 바꾸기 대회 허냐. 졸라 시끄럽네. 트놈이 당장 내일부터 대통령질 하는 것도 아닌데 지랄이여. 비큐는 혼자 딸딸이 몰다가 논두렁에 빠졌나. 막판에 파란불. 너무한겨.
에궁 밤 10시네 할배 자야지 왜 서 있어?
밤사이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네. 그런데 환율은 뜨겁네. 1403원이요. 오늘도 외놈들 빠지면 관놈들 어찌하려나. 뉴욕 증시도 불타올랐는데 말야. 만약에 여의도 증시 또 떨어지면 떠버리들 뭐라고 말 바꾸려나.
할배는 오늘도 관망이요. 단타도 되도록 삼가려고. 이젠 새로운 전략을 세워야 할 때요. 그리고 참고로 말하지만 종목은 각자의 때와 매수, 매도의 타이밍이 있어서 할배가 털고 나간 종목 잘 못 건드리면 뱀이 나와 물려.
할베 라디오. 구독자가 2명 줄었냉. 애궁, 힘 빠져. 남들은 뭐라고 하던데. 아, 하, 이거였냉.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그, 할배, 구독자 늘려야지. 최소 1000명은 넘어야 할 거 아뇨. 애궁, 님들. 구독 좀 눌러주삼.
어쨌든 트럼프 당선 축하요. 미국 잘 살려보삼. 다른 나라는 잡아먹지 말고 말이야. 근데 한국 증시는 누가 살리나? 환율을 못 잡으면 외놈들은 굿바이 콜인디 이러다가 1,500원 넘어가는 거 아니요? 그리고 유닛짜장 경제 대책이나 인남, 링길이 슈발, 모 실체가 없어.
이번 주에는 할배업 종목들을 다시 선정해야지. 포트 정리하고 심기일전혀. 자본주의에 적응하려면 신념에 상관없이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하니까. 돈은 돌고 돌아서 돈이요. 그니까 할배도 돈놈 혀. 다시 말하면 돈놈, 미친놈. 애궁 또라이네. 돌근네.
만약 영 때문에 육체가 있게 된다면 그것은 경이로운 일이다. 그러나 육체 때문에 영혼이 있게 된다면 그것은 경이 가운데 가장 경이로운 일이다. 도마가 전해주는 예수님 말씀이요.
동시호간에 만약 돈 때문에 영혼이 생겨난다면 우주가 뒤비지겠지. 그게 AI 초지능 아닐까? 할배는 애초에 맘먹은 대로 초지능 쪽으로 적금 들 거요. BQ 1200원에 털게 되면 종목 잘 찾아봐야지.
KCS는 5% 상승. 피코그램은 4% 상승. 초장에 좀 지켜봐야지. 코스피 코스닥 하락이네. 환율 때문에 외놈 쬐금 빠지니까. 관놈들 졸라 빼네. 띠발놈들.
한국 증시 할 말이 없네. 나라 망허나. 이런 장에선 단타도 금지여. 설마 했는데 역시나네. 잠이나 자야겄다. 들여다보면 성질만 나빠지겄어. 기관 새끼들 투매네. 떠버리 새끼들은 또 말 바꾸기 게임 허구. 지랄이네 한국 증시.
거의 다 파란불인데 BQ만 혼자 딸딸이 몰고 가네. 대단혀. 정말로 혼자 고군분투여. 유닛짜장 띠발놈 도리도리 쌍판떼기 뭐라 떠드는지 봐야지. 재수없는 새끼 이놈도 떠버리네. 입만 살아있어.
오전장. 외놈은 매수전환했는데 기관 띠발놈들은 왜 지랄발광하는겨? 이유가 뭐여? 유닛짜장, 정신 나갔네. 변한 게 없어. 관놈들 매도세가 줄면서 코스피는 상승반전했네. 기관 띠발놈들. 자다 깼더니 12시냉.
그래도 중소형주는 여전히 개잡주여. 경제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지. 그러니 자영업은 더 힘들거요. 트놈과 머스크 테마로 수급이 쏠렸는데 없는 수급 탓하면 뭐허나. 할배, 오늘은 그만 쉬지 그래.
막장이네. 오늘은 구경만 하는 것도 짜증지대로네. 개새끼 장세요. 욕하는 재미로 버티네. 플레이디 5.5% 상승. 피델릭스 3.5% 상승. KCS 3% 상승 중이고 BQ는 0.8% 상승인 듯. 딸딸이 아직 고장 안 났나벼. 나머진 하락이네.
애궁 지켜만 보는 게 더 힘드네. 관놈들 막판에 매수전환했냉. 내일장은 기대도 하지 말아야지. 핑거랑 엑스게이트, 티플렉스, 랩지노믹스는 마이 떨어졌네. 애궁 오늘은 술이나 한잔 해야겠네.